책이 걸어 나오는 정원. 김병모. 저 들판 밭두렁을 종종 걸음으로 지나가면 음악이 흐르고 책이 걸어 나오는 정원이 있다. 등줄기에 흐르는 땀방울이 멈춘 것도 모르고 책장을 넘기는데 청둥오리는 물가에서 옹기종기 사랑을 나누고 풀벌레들도 뒤질세라 길가로 걸어 나온다. 힘겹게 디딘 누군가의 한 발자국 속 고인물에 실지렁이 수영을 하고 들꽃들 사이로 하얀 나비 춤사위. 여우비가 지나간 솔밭골 정원으로 흐르는 시냇물 소리가 책장 넘기는 소리를 뒤덮고 코끝에 스치는 바람에 들꽃 향기만 가득하다.